내란전담 재판부가 가동되었는데 대법관이 유력한 이분한테 걸리면 두창이는 사형대로 끌려갑니다. 두창이 사형을 위해 구독, 좋아요 쾅쾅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기소된 윤석열이 무기징역을 선고받으며 12.3 비상계엄 사태에 관여한 주요 피고인들의 1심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내달부터는 내란 전담재판부에서 주요 내란 사건의 항소심이 본격화해 오는 9월 대법 결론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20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고법 내란 전담재판부는 오는 23일부터 본격적으로 재판 업무를 시작합니다. 서울고법 내란 전담재판부는 형사 1부와 형사 12부입니다. 형사 1부는 이재명 정부 첫 대법관 후보인 윤성식 고법 부장판사가 재판장을 맡는데 여기에 걸리면 제 생각에 2심에서 사형으로 바뀔 것이고 대법원은 이걸 바꾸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것입니다. 다만 형사 12부의 이승철 고법 부장판사가 이끄는 곳에 배당된다면 이거는 조희대 코트를 내란 전담 재판부까지 영향력을 행사한 것이라 즉각 전방위적인 압박을 통해서 사법개혁을 더 빠르게 속도를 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역시나 지금도 판사가 잘 걸리길 희망해야 될 상황이 역설적으로 사법개혁의 필요성을 증명합니다. 관련해 현재 쇼츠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가 된 분석 끝까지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지귀연 판사님 개인의 성향이나 이런 걸 제가 나무라려는 건 아니고요. 아무리 뭐 내란 재판이라도 가족 오락관 사회 보듯이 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게 이제 재판장의 개성에 따라서 그런 재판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재판 진행을 그렇게 했다고 해서 꼭 피고인에게 유리한 판결을 해준다는 거 이것도 아니거든요. 제가 느끼는 건 어떤 거냐면 좀 죄송한 얘기긴 한데 혹시 이 방송을 판사님들도 보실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귀연 판사가 그 이른바 룸살롱 사건 때문에 그 징계를 해야 된다 최소한 또는 형사입건을 해야 된다는 여론이 굉장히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란 재판을 하는 판사가 그 상황에서 재판을 계속했어요. 대법원에서는 이제 우리 판사 징계는 대법원장이나 또는 지금 중앙지법이니까 중앙지법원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 요구를 하지 않으면 판사 징계법에 따른 그 징계위원회가 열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법원에서 뭐라고 하냐면 지금 명태균 씨 그 무슨 김영선 전 의원 김건희 씨 재판을 한 창원지법의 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무슨 면세점 법인카드로 결제한 95% 할인한 그 막스마라 사치품 옷을 가지고 그 직원하고 같이 해외여행하고 이런 의혹이 불거져 있는데 징계 안 합니다. 징계 안 하고 뭐라 그러냐 하면 대법원에서는 법원 행정처장이 국회에 나와서 이제 뭐 수사 결과를 지켜본대요. 이 수사 결과를. 그러면 이제 검찰에서 수사한다고 영장 청구를 하면 다 기각해요. 다른 판사들이 또. 그렇게 시간을 끌면서 재판은 재판대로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의혹을 받고 있는 판사가 또 뇌물 사건을 판결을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이런 법원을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우리나라 법원은 가장 중요한 헌법기관 중에 하나인데 실제 법원의 상태는 상시적 위헌 상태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 헌법에 따르면 여러 조항을 나중에 기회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판사는 법복 입은 시민이어야 해요. 우리 헌법에 따르면. 근데 실제 대한민국의 판사는 법복 입은 귀족이에요. 객관적으로도 귀족처럼 행세하고 있고요. 주관적으로도 귀족으로 생각해요, 자기를. 자기들끼리 귀족 대우를 해요. 그러니까 법원이 저지르는, 판사들이 저지르는 비리나 또는 법률 위반, 헌법 위반에 대해서는 대법원장이 나서서 이거를 바로잡지 않는 한은 누구도 바로잡을 수 없는데 대법원장 자신이 이미 그런 위법적인 또는 위헌적인 행위를 한 대상으로 지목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거는 법원이 이와 같은 상시적 위헌 상태에서 재판을 진행하고 있고 불행하게도 이 헌법 파괴 사건인 내란 사건을 그 법원이 해야 돼요. 이게 우리 대한민국이고 저는 이걸 받아들여요. 이번 재판은 이렇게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수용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이 문제는 한국 사회의 미래와 관련해서 굉장히 중대한 사안이기 때문에 시간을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더 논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우리 사법제도에 대해서 특히 우리 법원에 대해서 굉장히 큰 위기감을 갖고 있어요. 저도 이제 피고인으로 징역도 살아보고 이런 사람이에요. 근데 판사들의 권력이 어디서 온 거냐, 이걸 한번 우리가 되새겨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우선 보면 헌법 제1조 2항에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게 출발이에요. 그다음에 헌법 제101조에 1항에 사법권은 법관으로 구성된 법원에 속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재판할 권한이 판사들한테 간 거예요. 판사 법관으로 구성된 법원에 속합니까? 그다음에 그러면 법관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103조입니다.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 이 한 줄뿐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법관에게 기대합니다. 양심에 의거해서 올바른 양심으로 헌법과 법률에 딱 맞게 재판해 주기를 바라죠. 근데 판사도 인간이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보고 판사 임명한 게 아니고 시험 잘 본 걸로 임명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판사 중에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지금 최근에 나온 윤석열, 김건희 씨나 명태균 씨 관련 판결을 가지고 나무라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피고인에게 무죄 판결을 부분적으로 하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별 불만 없어요. 대개 무죄 판결의 사유가 형사소송법이나 이런 것들을 또는 사실관계에 대한 판단을 매우 엄격하게 해가지고 의심스러우면 피고인의 이익으로 한다는 그 원칙을 준수한 판결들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불만을 갖는 거는 판사가 봐주고 싶으면 엄격하게 적용하고 봐주기 싫으면 아무렇게나 적용해서 무죄를 인정 못하면 유죄 선고해버리고 의심스러우면 유죄하는 거예요.
네, 공감합니다. 최근 1심에서 중대 범죄자에게 무기징역이 선고되고 나면 많은 분이 가슴을 쓸어내립니다. 그래도 법이 살아있구나 하면서요. 그런데 전날 선고는 다릅니다. 잘 아시겠지만 법원의 경우 항소심 재판부는 1심보다 훨씬 더 기득권에 다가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무기징역에 안심하는 순간 형량은 확 깎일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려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사법부의 끔찍한 공식입니다. 1심 재판부 판사들 상대적으로 젊습니다. 대중의 분노, 상식적인 정의감, 눈치라도 봅니다. 하지만 2심으로 넘어가면 얘기가 다릅니다. 그곳에 앉아있는 부장판사급들은 짧게는 십몇 년, 길게는 20년 이상 법복을 입은 분들입니다. 우리 사회의 최상층 기득권이자 머지않아 옷을 벗고 대형 로펌으로 가서 전관예우를 누려야 할 예비 전관들입니다. 이들에게 대중의 분노나 피해자의 눈물은 자신들이 다루는 수많은 서류 뭉치 중 하나일 뿐입니다. 그래서 1심에서 사형이나 무기징역을 때리면 2심에서는 귀신같이 심신미약, 반성문 제출, 우발적 범행 같은 기상천외한 핑계를 긁어모아 형량을 징역 30년, 20년으로 깎아줍니다. 그게 그들이 권력을 확인하는 방식입니다. 무기징역 나왔으니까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자. 안 됩니다. 그것이 바로 기득권 판사들이 가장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국민들의 관심사가 점점 멀어지면 판사들은 법정에서 다시 한번 장난을 칠 겁니다. 재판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가 두 눈을 부릅뜨고 2심 법정을 지켜보지 않으면 윤두창은 몇 년 뒤 가석방되어 다시 사회로 돌아올 것입니다. 사법부의 저 낡은 기득권 카르텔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오직 하나, 끝까지 잊지 않고 추적하는 시민의 매서운 눈빛뿐입니다. 절대 그냥 놔둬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지켜봅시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감하셨다면 소중한 언알바 후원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고정된 내용을 통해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